환경이 significant role in, play a role in 이라는 숙어에다가 significant만 들어간 거예요. 환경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요. 뭐 하는 데 있어서? 동명사예요. 전치사 뒤에 돕는 데 있어서 동명사. 의미 있는 내적인 과정을. 자, 정리해 볼게요. 뭐가 뭐를 돕는데요? 환경이 내적 과정, 의미 있는 내적 과정을 돕기 때문에 그랬어요. <laughs> 여기서 환경은 뭐냐면 우리 주변 환경이요. 나의 주변 환경이요. 외부 자극이요. 외부 자극이 의미 있는 내적인 과정이니까 나의 내면이요. 이거. 그래서 주관적인 경험은 그리고 환경은 결합된 시스템으로 작용한다고요. 주관적인 경험은 뭐죠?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나의 생각이요. 내가 경험한 내 느낌, 내 감정, 내 생각이요. 내 생각과 환경이 결합된다고요. 이 결합된 시스템은 view A as B, see A as B. 목적어가 없으니까 둘 다 수동태인 거죠? 얘도 얘도 수동태예요. 이 결합된 시스템은 완벽한 인지 시스템으로 보여진다고요. 그 자체로. 결합된 시스템이 어떻대요? 완벽한 인지 시스템이라고요. 즉, 외부 환경, 내적인 과정, 이게 결합되는 거잖아요. 즉, 주관적 경험과 환경이 결합된 시스템이 완벽한 인지 시스템이라고요. 이런 방식으로 결합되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주관적인 나의 경험이, 나의 주관적인 경험이 외적인 환경으로 확대되어 나간대요. 자, 정리해 볼게요. 주관적인 나의 경험, 나의 경험이 주관이에요. 내적인 주관적 생각이 또는 감정이 어디로 뻗어나간대요? 외부 환경으로 확장됩니다. 내 생각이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vice versa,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거꾸로 주어랑 목적어 바꿔봐요. 외부 환경은 나의 주관적인 경험으로 확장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니까 그냥 받아들이면 돼요. 나의 주관적인 생각이 밖으로 나간 거예요, 지금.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생각하는 거를 밖으로 내보냈어. 그럼 누가 볼까?
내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보겠지. 그걸 뭐라 그래요? 사회적 공유라고 하는 거죠. 어려운 말로. 나의 생각을 내가 어떤 방식이든지 표현을 했어. 그리고 외부 환경으로 확장돼 나갔어. 그럼 세상 사람들이 보게 되잖아. 내 주변 사람들이. 나의 행동, 나의 생각을 보잖아. 그치? 외부 사람들이 지금 본 상태가 된 거야. 됐지? 즉, 외적인 환경은 내 주변에 있는 환경이야. 그게 뭘지 몰라. 사람일지, 건물일지, 뭘지 몰라. 그 환경은 뭐를 갖고 있어? 보통 자체의 규율을 갖고 있어. 자체 규율. 자체 규율을 갖고 있는데 규율적 객체를 가지고 있어. 외부 환경인데 객체인데 규율적 객체가 뭔지 어려우니까 뭘 갖고 있는지 예로 이해를 하자. 외적인 환경인데 제도적인 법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뭘 갖고 있어? 장비를 갖고 있는 거야. 이 두 개를 뭐라고 한 거야? 규율적 객체다. 규율한다고, 규율. 뭔가를 제약한다고. 법이라고. 규칙이라고. 제도적인 법과 제도적인 장비를 갖고 있는 외적인 환경이 정신적인 제도가 된대. 선생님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요. 자, 반대도 마찬가지라 그랬지. 내 생각이 어디로 뻗어나갔어? 외부로. 그러면 외적인 환경이니까 어떤 환경이? 외부 환경이. 이제 뭐가 되었어? 뭐가 된 거야? 정신적인 제도니까 얘로 하면 돼. 뭐에? 나의 주관적인 생각이나 감정의 제도가 된 거지. 바깥의 것이 들어와서 내가 그것을 지키고 있어. 그럼 지켰으면 그렇게 행동을 하겠지. 맞지? 그럼 정신적 제도가 됐는데 이 정신적 제도는 어디에다 영향을 줄 것 같아? 우리의 주관적인 경험, 나의 생각. 정신적인 제도가 여기에 영향을 미쳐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뒤에 나온 거지. 요 단어. 얘는 제도가 된 거고 이 주관적인 건 여기 나온 거고. 주관적인 경험이나 해결책에 영향을 주는 정신적인 제도가 된 거야. 아니, 이렇게 표현해봐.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한번 표현해봐. 얘를. 얘를 그렇게 표현해봐. 그냥 간단하게. 뭐? 얘를 외부 환경. 그렇지? 외부 환경. 얘를 외부 환경. 얘를 뭐라고 하면 돼? 주관적인 경험으로 이야기하면 되잖아. 외부 환경이 주관적인 경험으로 확장됐다. 이렇게 해줄 수도 있다고 간단하게. 요거 이해됐어? 내 생각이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 밖에 있었던 제도가 나한테 들어올 수도 있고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주관적으로 가진 생각은 누구의 생각? 내 생각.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요 용어로 사용하면 뭐야? 주관적인 경험이나 감정을 이야기하는 거겠지? 아무 안에 있는 거 밖에 있는 거. 결론. 안에 밖에. 안에 있는 거지. 내 생각, 내 생각. 주관적으로 가진 신념, 생각은 주관적인 생각이 무슨 성의 지위를? 객관성의 지위를 얻어. 선생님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요. 가봐. 요 뒤에 것까지 읽어봐. 그 생각은 어떤 생각? 주관적인 생각이 뭐적으로? 사회적으로 뭐 되면? 공유되면, 공유됐을 때. 자, 이 말을 국어로 이해해봐. 주관적인 생각이 사회적으로 공유된 게 뭐야? 주관적인 생각이 사회적으로 공유된 게 뭐야? 내 생각이 밖에 사람들한테 보여진 거, 표현된 거. 내가 그걸 지키고 있는 걸 사람들이 보고 있는 거야, 주변 사람들이. 그게 뭐야? 사회적으로 뭐 된 거야? 공유된 거야. 내가 말로 했건 행동으로 했건 뭐로 했건 공유되면 내 생각이 주관에서 뭐로 바뀌어? 사람들한테 증명이 돼버렸잖아. 사람들에게는 이제 뭐가 돼버려서 객관성의 지위를 얻게 되는 거야. 주관적으로 가졌던 내 생각이 사회적으로 공유되면 그 주관적이던 내 생각은 객관성의 지위를 뭐 하게 된다? 얻게 되는 거야. 객관적이진 거야. 주관이 객관이 되는 거야. 그럼 내 생각이 주관적인 생각, 개인적인 생각이 밖으로 표출되는 순간 뭐가 되는 거야? 난 저런 사람이 돼버리는 거야. 그치? 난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야. 그게 어떻든지 간에. 그게 무슨 성을 얻었다? 객관성의 지위를 얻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즉, 비록 뭐뭐일지라도 우리가 훈련됐을지라도 훈련받은 거야. 그냥 예를 든 거다. 엄격한 합리주의자. 비현실이 녹아됐으니까 현실이 된 거야. 비현실적인이 녹아됐어. 현실적인 관료. 공무원들 굉장히 현실적이잖아. 그 다음 데이터에 기반을 둔 과학자일지라도 우리가 어떤 사람일지라도 연구에 따르면 연구는 that 이하라고 보여주고 있어? 뭐라고 해석해 돼? 얘 동사 that 이하가 목적어야. 주어 동사 목적어야. 근데 해석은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하는 거야. 연구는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어. 우리의 결정은 요 결정은 뭐지? 주관적인 결정은 다양한 객관적인 관행에 의해서 by 앞에 pp 뭐를 받는다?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지. 자, 봐봐. 요 모든 사람, 합리주의자, 관료, 과학자, 이 모든 사람들이 내리는 결정은 어디에 거에 영향을 받아? 내 개인적인 결정은 어디? 바깥의 거. 밖에 있는 제도에 영향을 받는 거잖아. 그래서 다양한 제도적 관행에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된 거야.
누구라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밖에. 왜? 결합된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이 그들 있지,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대박. 아니, 얘구나. 미안, 미안. 다양한 관행이구나, 이거. 다양한 관행이 얘를 이만큼 들었어. 자, 포함하는 거 볼게. 목적어는 몇 개야? 8개야. 관행에 뭐 있는지 볼게. 사람한테 영향을 주는 거. 관료구조, 절차, 건축적 설계, 그리고 규칙, 증거 규칙, 그 다음 허용되는 질문의 구조, 재판에서. 공간적 배치, 유치원과 슈퍼마켓, 다양한 관습이나 관행, 고안된 거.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감정을 다루기 위해서. 즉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결정이 영향을 받게 되는 거야. 영향을 받고 결정을 내려서 내가 그거를 받겠다 표현을 했어. 행동이건 뭐건 밖에 내 생각을 밖으로 보여줬어. 그러면 무슨 성을 얻게 되는 거야? 객관성을 얻게 되는 거야. 그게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그냥 객관적이어진다고. 그 나의 그 모든 생각들이 주관성. 요거는 제도적 관행에 얘네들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제도적 관행이겠죠. 뭐 받을 수 있는 게 결정은 아니니까. 예. 제도적 관행.